예.
그래서
본인은 그럼 축구 선수를 하셨던 겁니까?
아니요, 저 어렸을 때는 선수 학교 축구부에 몸 담고 있었는데.
근데 그러면 어떻게 갑자기 가수가 되신 거예요?
예.
아, 그게 또 사연이 있죠. 때는 이천칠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천칠 년.
불과 얼마 전.
근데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 것 같아요.
예.
지금 이제 정말 최고의 그룹이지 아이돌 그룹인 빅뱅 선배님들의 그런 다큐멘터리가 있어요. 데뷔 전에 다큐멘터리가 있는데 네네.
나 예.
근데 제가 하루는 중간고사를 끝내고 운동을 하고 피곤한 몸으로 집에서 돈가스를 시켜 먹고 있었어요. 네. 돈가스를 이렇게 막
와, 와 정말 예상치 못한 토크네요.
예, 돈가스.
야, 야, 이거 뭐, 예, 예.
예, 아. 피곤한 몸을 이끌고 돈가스. 아니 이게 누구나 돈가스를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아,
아니요, 돈가스.
예. 아, 근데
돈가스 먹, 돈가스를 먹었기 때문에 돈가스를 먹었다는 거예요.
예.
근데 왜 그게 재밌죠 이게?
아, 근데 이게 윤두준 씨만의
돈가스로 이렇게 웃긴 거 처음이다.
예.
매력이에요.
예, 돈가스를 먹고 있었어요, 제가.
예. 예.
진짜 웃기다.
인터넷을 막 하던 와중에 빅뱅 데뷔 전 다큐멘터리의 동영상을 제가 좀 플레이를 해봤는데 음. 너무나 멋있어 보였어요. 그냥 마냥. 왜냐면 제가 또 어렸을 때부터 노래를 부르는 걸 좋아하고 가수에 대한 그런 동경이 있었기 때문에 동갑인 친구 두 명이서 벌써 문 앞에까지 와 있는 거예요.
예.
그 다큐멘터리 안에서.
예. 예.
그 모습에 돈가스를 먹고 있는 제 자신이 너무나 예,
야, 돈가스 왜 이렇게 웃겨? 야,
너무나 한심하고 진짜로.
아니, 돈가스가 웃긴 건가?
야, 돈가스 진짜 웃기다.
돈가스가 웃겨.
아, 진짜 웃기다.
아니 그게
아,
짜장면 안 웃겨.
짜장면 안 웃겨.
짜장면이면 안 웃겼어.
아,
김밥 웃겨?
돈가, 짜장면 안 웃겨.
김밥 안 웃겨. 돈가스가 웃겨 지금 돈가스가.
돈가스니까 웃기네.
아 정말 저 진짜로.
진짜 어떤 상황에서 나의 동년배가 그분을 녹화하고 있고 뭔가 그 성공하기 일보 직전에 성공하기 직전의 모습을 보면 동갑인 나로서는 좀 초라해질 때가 있어요.
그죠?
있어, 있어, 있어.
하필 근데 돈가스를 먹고 있어요. 그래서 제 자신이 진짜로 너무나 초라해 보이고 한심해 보이는 거예요.
돈가스를 먹고 있는데 하필이면 그걸 봐가지고 예.
이렇게 쭈그려 앉아가지고 돈가스를 이렇게 먹고 있는 거 이렇게 쭈그려 앉아가지고 돈가스를 이렇게 먹고 있는 거 이렇게 이렇게 먹고 있는 제 모습이 너무나 초라해 보여요.
어.
그래서
어.
그래서
기웃가스도 아니고 돈가스. 다시 한번 그 자세 뭐 그 컴퓨터 앞에서 어떻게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돈가스 먹고 꼴 나오고
<laughs>
어 부럽다, 어 부럽다 이러고
아!
아, 돈가스. 아, 진짜.
의상은요, 의상은.
예, 예?
솔직하게 의상은.
팬티만 입고 아, 속옷만 입고.
속옷만. 아, 그럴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더 초라해 보이는 거예요, 제 자신이.
네.
그래서 이거는 아닌 것 같다.
아, 돈가스.
어.
내가 어렸을 때 정말 아, 예상 외의 것에서 터지시네요. 예.
네.
아, 돈가스가 왜 이렇게 웃기지?
돈가스 대박이다.
야, 돈가스.
아, 완전, 완전.
야, 그만큼 어디 시켜서 드셨던 거예요?
네, 저희 동네 코끼리 왕돈가스라고.
배달로? 예?
아, 코끼리 왕돈가스.
소고기 왕돈가스.
네. 이따 이따만한 게 오는 이따만한 게.
예?
이만한 게 와요, 돈가스.
어, 커요, 양도.
아마 먹고 있었어요.
이제 배도 어느 정도 찼을 때예요. 그러니까 더 자신이 이제 안타까운 거죠, 이게.
소화 안 되고.
이러면 안 되겠다.
예.
예, 예.
진짜로 내가 본질적으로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자아성찰을 시작했죠, 제가 드디어.
어.
그래서 정말 제가 하고 싶은 건 가수였던 거였어요. 그래서 아니
갑자기, 갑자기 돈가스
갑자기 갑자기 돈가스
돈가스
아니 내용이 이렇게 가서 그런데
먹다가 빅뱅에 야,
주방장이 아닌데.
아, 정말
그 돈가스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진짜 짜장면이었으면 제가 가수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돈가스여서 제가
짜장면 아니고 짬짬이 시켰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와, 그 순간 돈가스가 인생을 바꿔놓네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어쩌면
아, 아니 왜냐면 이게 아 왜냐면 이게 저
갑자기 왜 갑자기 가수가? 아니,
아,
짜장면
아, 웃기다. 얘기해 주세요.
자, 그래.
예, 그럴 수 있어요. 아니 제가 볼 때는 혹시 옛날에 그 돈가스 걸릴 때 슬픈 추억이 있어요? 예, 예. 뭐 돈가스에 안 좋은 추억 있어요?
아닙니다. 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음식인데, 아, 윤두준 씨가 아, 예상치 못한 아, 미쳤나 봐요 제가.
예.
아, 진짜.
그 자리에서 확신을 얻었습니까? 그 컴퓨터 앞에서?
아니, 예, 제 자신에 대한 확신을 얻었는데, 네, 부모님을 설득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 자, 그 자리에서? 네.
아니 이제 와서 다른 친구들은 뭐 저희 조원 같은 경우만 봐도 지금 팔 년, 칠 년 하고 그런데 네가 이제 와서 뭘 하겠느냐 약간 그런 뉘앙스를 풍기시는 그런 말투라는데 내가 하나를 하면 진짜 꾸준히 못 하거든요. 근데 진짜로 꾸준히 못 하거든요. 근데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왜, 왜 터지죠 이 웃음?
저, 아, 저 진짜.
왜, 왜 터지는 거죠?
아니, 말투는 하나를 하면 저는 끝까지 파는 성격입니다. 이게 기본이잖아요, 기본.
와, 진짜 이런 말 하려고 했는데 아, 진짜 골 때리네.
예. 토크가 변수가 많구나.
와, 와.
갔다 왔는데 결국 어머니께서 허락을 하셨어요. 그래, 한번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라. 하지만 너가 포기할 건 엄마는 안다. 넌 얼마 <laughs> 네, 엄마 아시는 거예요, 그.
엄마는 안다.
엄마는 안다. 왜냐면 오래 못하니까.
네.
야.
그러고 나서 이제 제이와이피 공채 연습생 일 기 오디션을 봤어요.
예.
그죠? 당시에 참가자가 오천 명에서 육천 명 정도 됐는데 정말로 신기하게 삼 등으로 입상을 한 거예요.
예.
또.
너무나 신기하게.
예.
그때 이제 일 위, 일 등이 지금 투피엠의 우영 씨.
어.
네, 우영 씨고 뭐 삼 개월 만에 그 회사에서 다큐멘터리를 찍게 됐어요. 케이블.
어.
지금 투피엠, 투에이엠 친구들과 같이.
어.
그러고 나서 지금 와서 하는 말이 조건 군이 자기는 칠 년 만에 방송 그렇게 케이블 프로그램 찍었는데 넌 삼 개월 만에 찍었지 않냐. 당시에 제가 너무 미웠대요.
어.
진짜로.
어. 인터넷을 보고 자아성찰을 통해서 그 꿈이 삼 개월 만에 이루어진 거네.
잘 풀리는가 싶더니 당당하게 탈락했어요. 그 프로그램에서. 네.
거기 서바이벌에서.
탈락했어요. 네. 그리고 나서 남은 네 명이 이제 투에이엠으로 데뷔한 거고, 그러고 나서 건이가 하는 말이 자기는 처음 들어온 연습생한테 절대로 정을 안 준대요.
어. 음.
이렇게 집으로 돌아갈 상황에 가슴이 아픈 걸 너무 많이 느꼈기 때문에 그때 저는 다 이해가 됐죠.
어.
예.
그러고 나서는 정말 미래가 없어 보이고 정말 다시 체육대학교를 준비해야 되나,
예.
돈가스 시절로 다시 돌아가.
네, 돈가스를 다시 썰어야 하나, 네, 그런 생각이 막 들고 있던 와중에 비스트로 데뷔를 하게 됐습니다.
다시 썰어야 하나.
예. 그러고 나서 얼마 전에 이제 음악방송에서 일 위를 했을 때 제일 먼저 와서 축하해주던 친구들이 투에이엠 친구들이었어요.
어.
예.
네, 그때 진짜 눈물을 너무 많이 흘렸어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어.
고맙고 돈가스에서 여기까지 정말 신기하게 왔네요. 와, 어떻게 이렇게 매끄럽게 왔지?
잘했다.
아무튼 저의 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